제사 회 용사랑 음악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 어우, 그쵸. 이렇게 즐거운 날, 이렇게 막 휘날리는 색색종이 머리에 날아와도 너무 기분 좋으실 겁니다. 자, 오늘 바쁘신 가운데서도요, 정말 찾아와 주신 용흥동 도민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찾아와 주신 내빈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빈 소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먼저 정경원 행정안전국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포항시의회 우리 김일만 부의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아니 그냥 일만 하신다고 성함도 이렇게 많이 사랑받으시는 분이시죠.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포항 서부신협 우리 배수봉 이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포항농협 정창규 조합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용흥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이상록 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따뜻한 사랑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통장협의회 배상옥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설인순 새마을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유준 청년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배계자 자유총연맹 우리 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현종호 청소년 지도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배양숙 담실골 발전협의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용흥동 도민 여러분 자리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 자리를 위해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고맙고 감사하고요. 혹시라도 제가 빠뜨린 분이 있거나 차후에 찾아오시는 분들께서는 저희가 바로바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박은선 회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아, 기념사 전에 시장님께서 갑자기 축전을 보내오셨어요. 근데 제가 행사를 이렇게 준비하다 보니까 목이 잠기고 이래서 매끄럽지가 못한 것 같아. 우리 최기정 사회자님께 요 축전 좀 읽어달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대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회 용사랑 음악회가 열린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이태원 사고로 하루아침에 유명을 달리한 분들께 깊은 슬픔과 애도를 표하며 부상자분들의 쾌유를 기원합니다. 태풍 힌남노의 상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 접한 이태원 사고는 우리 모두에게 큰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많은 시민들께 위로와 삶의 활력을 드리길 기대합니다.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용흥동 문화가족협의회 박은선 회장님과 여러 관계자분들, 그리고 정성스러운 공연을 준비해 주신 모든 예술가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 시는 어떠한 재난에도 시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안전도시 포항을 향해 묵묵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렵지만 반드시 걸어가야 할 포항의 발걸음에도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뜻깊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쌀쌀해지는 날씨를 맞아 건강에 늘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포항시장 이강덕 드림. 여러분 마음을 보내주신 우리 시장님에게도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박은선 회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동문화가족 회장 박은선입니다. 오늘 이 풍성한 계절에 가을을 맞이하여 대한지 체육공원에서 이만 이천 동민 여러분들과 함께 용사랑 제사의 용사랑 음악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이 자리를 빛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정경원 행정안전국장님, 포항시의회 김일만 부의장님 등 내외 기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용흥동 자생단체 회장님과 회원님들, 용흥동 주민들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색경관 조명과 아름답게 피어난 연꽃으로 가을밤 정취가 물씬 풍기는 휴식처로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이곳 대한지 체육공원에서 코로나십구의 장기화와 태풍 피해로 지친 주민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즐거움을 드리고자 용흥동 자생단체가 소통 화합의 뜻을 모아 제사 회 용흥동 용사랑 음악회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적극적으로 예산 지원에 힘을 써주신 김희수 도의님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지역구 김만 부회장님과 김, 어, 황창규 의원님, 김만호 의원님의 용흥동 발전에 힘을 쓰시고 계시는 우리 조현율 동장님과 그 주민센터 동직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용흥동 자치단체 협의회 회장님 이하 회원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용사랑 음악회는 해가 거듭할수록 발전된 모습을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힌남노의 아픔으로 힘드신 주민들께 힘내라는 뜻의 음악회이오니 오늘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박은선 회장님에게 큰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깐끄러워서 죄송합니다. 오늘 많이 즐겨주세요.
네, 목소리가 목이 아프신데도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그 마음에 다시 한번 사랑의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회장님. 자, 다음은 계속해서 축사 말씀 있습니다. 저희가 딱 두 분에게만 축사 말씀 듣고 빨리 진행할게요. 네, 정경원 행정안전국장님의 축사 말씀입니다. 사랑의 박수를 한번 맞아주십시오. 네, 마이크 좀 부탁드리고요.
아, 들리세요? 음, 정경훈입니다. 아, 오늘 너무 많이 오셨네요. 여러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이 자리가 지금 사 회째 열리는 그 용사랑 음악회인데, 어, 이 회째인가 뭐 시장께서 한번 이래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축하한 그런 경, 제가 그걸 기억하고 있는데, 오늘도 뭐 오셔가지고 시장님 이렇게 또 격려하시고 축하해 주셔야 되는데, 뭐 우리 힌남노 뒤끝입니다. 뒤끝이 마무리하시고 또 뭐 여러 가지 행사들이 또 뭐 많고 해서 부득이하게 제가 왔습니다만 아까 그 축전에서 시장 마음을 충분히 전달해 드렸으니까 그걸 이해해 주시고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보니까 그 용흥동 그 문화가족협의회 박은선 회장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용흥동 그 복지센터 조현열 우리 그 동장님 비롯해서 직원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여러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 계실 테고 또 문화가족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이 고생해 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오늘 그 바쁘신 가운데서도 정창교 우리 농협조합장님 또 와주셨고, 신협의 배수봉 이사장님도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상록 우리 그 지역 사회보장협의체 어, 위원장님과 그 배상옥 우리 사말 그 통장, 어, 통장협의회 배상옥 회장님, 그 다음에 서린순 새마을분회 회장님 하고 이렇게 다녀오셨는데 정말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다 용흥동을 위해서 이렇게 힘써 주시기 때문에 이게 용사랑 음악회가 계속 잘 운영되고 있다고 봅니다. 어, 제가 저는 이쪽에 요 대안지인데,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자취를 요 밑에 동네 요 아이파크 앞에 그 동지 옛날 동지 여상 앞에 그 꼴짝이에 제가 자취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꼴짝이 들어오면서 그때 제가 이거 미꾸라지 따란, 미꾸라지 잡으러 여기까지 왔던 기억이 나는데, 그 용동의 제 첫 발령지입니다. 또 용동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첫 발령지라서 용동에 관심도 많고 또 시안도 용동에 대해서 여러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항상 그 용동이 우리 포항시의 전에는 정치 일 번지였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좋은, 그리고 옛날보다는 더 훨씬 살기 좋은 그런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일만 그 부의장님 여기 계십니다만은 용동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시고 하시니 우리 김일만 위원 그 부의장님을 저희들도 이렇게 열심히 돕고 시에서 돕고 또 용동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오늘 그 코로나 이후에 좀 상당히 그 한 삼 년 동안 이렇게 하지도 못한 이런 그 중단됐던 그 용사랑 음악회가 오늘 활기차게 또 다시 시작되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정말 그동안에 마음속에 담아놨던 것을 오늘 확 푸시고, 어, 즐거운 행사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